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애니메이트를 이용해서 카카오톡 움직이는 이모티콘 제안에 필요한 GIF 애니메이션 추출하는 방법과 카카오톡용으로 만든 움직이는 이모티콘 파일을 다시 라인에 맞게 resize를 하고 그 다음에 그 resize한 이미지를 APNG 제작을 위해서 필요한 시퀀스를 추출하는 방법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과정을 잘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이제 카카오톡 쪽과 라인 쪽에 두 군데 다 모두 제한을 둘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지금 화면에 보시면 제가 이제 미리 카카오톡 기준으로 만들어 놓은 애니메이트 파일이 하나 있어요. 자, 속성을 한번 확인해 보면 크기는 360에 360이고요. 자, FPS는 20으로 맞춰놨고요. 그 다음에 완성 프레임은 20프레임짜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떤 애니메이션인지 확인해 보면 자, 이러한 애니메이션이에요. 자, 이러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인데 창 사이즈를 360에 360을 했다는 얘기는 이제 카카오톡 기준으로 만든 거죠. 자, 이렇게 만드셨으면 일단 카카오톡은 다시 한번 우리가 가이드를 살펴보면 가로 세로 360에 360이고 그 다음에 움직이는 GIF 3개, 그 다음에 멈춰있는 PNG 21개를 제한하게 되어 있죠. 자, 그 중에서 이제 움직이는 GIF 만드는 과정이에요. 자, 물론 포토샵을 이용해서 GIF를 만들 수도 있지만 이제 애니메이트를 이용해서 자, 이처럼 디테일한 애니메이션을 만들었죠. 자, 그러면 자, GIF로 추출하는 방법은 자, 파일에 내보내기 메뉴에 애니메이션 GIF로 내보내기라고 있어요. 자, 파일에 내보내기에 애니메이션 GIF로 내보내기. 자, 이 기능을 딱 눌러서 자, 그러면 Save for web창 비슷하게 뜨죠? 이때 파일 확장자는 GIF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자, 이때 주의하실 거는 투명도 체크를 반드시 끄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카카오톡 움직이는 이모티콘의 GIF 파일은 배경이 흰색으로 분명히 반드시 깔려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배경이 흰색이 될 수 있게 투명도 체크를 해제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저장을 누르셔서 자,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폴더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카카오톡 시안이라는 폴더 하나 만들어서요. 이 폴더 안에 여기 뭐 발로 했니 라는 이름, 파일의 이름으로 제가 저장을 눌러 볼게요. 자, 그러면 바로 저장이 되죠? 자, 그래서 해당 폴더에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GIF 파일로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GIF 파일을 확인하실 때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크롬 브라우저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크롬 브라우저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면 자, 이런 식으로 카카오톡에 제안할 수 있는 움직이는 이모티콘 GIF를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완성한 파일을 자, 이번에는 라인에 맞게 한번 변환을 한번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려면 현재 요 원본 파일을 파일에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야겠죠. 자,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이번에는 바탕화면에다가 또 폴더를 하나 만드는데 이번에는 라인 cyan이라고 안에 폴더를 만드시고 그 안에 이 첫 번째 이모티콘 폴더 발로 했니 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시고 다시 이 폴더 안에 일단 애니메이트 원본 파일인 FLA 파일로 일단 저장을 하는 거예요. 자, 저장을 했죠. 어쨌든 카카오톡 원본과 라인 원본이 따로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결론은. 자, 그 다음에 이제 resize를 해줘야 되는데요. 자, resize 할 때는 주의하실 게 여러분들 라인에 움직이는 이모티콘의 규격은 270에 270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오른쪽 속성에서 자, 보세요. 270에 270으로 사이즈를 줄여버리면 실제로는 이만큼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이걸 이렇게 줄이시는 것이 아니라 자, 사이즈를 줄이실 때 반드시 내용 크기 조절이라고 체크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쵸? 반드시 내용 크기 조절을 체크를 해주시면 우리가 포토샵으로 따지면 이미지 사이즈처럼 document 사이즈와 그 내부에 있는 컨텐츠 사이즈가 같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 크기 조절을 체크해 주시고 270 사이즈를 한 번만 입력을 해주시면 자동으로 가로 사이즈도 링크가 걸려서 270, 270으로 줄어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실행을 해보면 자, 지금처럼 그쵸? 전체 컨텐츠까지 해서 270에 270 사이즈로 resize가 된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라인에 맞는 사이즈로 규격으로 resize를 했고요. 자, 참고로 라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제안을 할 때부터 완성 파일로 제작하기 때문에 라인의 애니메이션 완성 파일은 바로 APNG 파일이죠. APNG 파일. 자, 그런데 아직까지는 포토샵이라든지 애니메이트라든지 이런 프로그램에서 APNG를 만들 수 있는 기능이 아직은 없어요. 자, 그래서 APNG는 우리가 왜 앞에서 알아본 것처럼 APNG 어셈블러라는 걸 통해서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APNG 어셈블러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APNG를 만들기 위해서는요, 바로 시퀀스라는 파일이 필요하죠. 즉 시퀀스는 지금 우리가 만들어 놓은 요 애니메이션의 한 프레임 한 프레임 한 프레임을 한 장면씩 뽑아내는 기능을 얘기해요. 그 한 장면씩을 시퀀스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이 시퀀스를 통해서 바로 APNG를 만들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시퀀스를 뽑는 방법은, 자, 시퀀스를 뽑는다는 얘기는 지금 1프레임부터 20프레임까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자, 20개의 장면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라인 폴더에 아까 발루엔이라고 만들어 놓은 요 파일 안에다가 반드시 시퀀스라는 폴더를 만드셔야 돼요. 시퀀스. 왜 그러냐면 요 파일이 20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 파일을 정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퀀스라는 폴더를 미리 만들어 놓으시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애니메이트에서, 자, 시퀀스로 추출하는 방법은, 자, 파일에 내보내기. 자, 아까 GIF 내보내기 할 때는 GIF로 내보냈지만, 자, 이번에는 Export Movie라고 해서 동영상 내보내기를 하시면 돼요. Export Movie 또는 동영상 내보내기. 자, 동영상 내보내기로 가신 다음에 방금 전에 만든 시퀀스 폴더로 폴더를 잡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밑에 파일 형식을 반드시 PNG 시퀀스로 잡아주셔야 돼요. PNG 시퀀스. 그리고서 저장을 눌러주시고, 자, 해당 이런 PNG 내보내기 옵션이 떴을 때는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은 손대지 않으셔도 되고요. 한 가지 주의하실 거는 전체 문서 크기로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최소 이미지 영역이라 이미지가 돼버리면 이 이미지 크기만큼만 돼요. 그래서 실제로 270에 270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전체 문서 크기 되어 있어야 되고요. 270에 270, 해상도 72dpi, 색상은 뭐 32비트 크게 손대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스무스 또는 매끄럽게는 반드시 체크되어 있는 상태에서 내보내기를 누르시면 돼요. 자, 내보내기를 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폴더로 가보면, 시퀀스 폴더로 가보면, 자, 지금처럼 이렇게 20개의 파일을 한 장씩 다 뽑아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때 또 중요한 과정이 하나 있는데요. 라인도 마찬가지고 카카오톡도 마찬가지고요. 반드시 처음에는 첫 번째 장면이 가장 핵심적인 장면이 나와야 돼요. 즉 무슨 얘기냐면 이 상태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버리면 요 01번 파일이 첫 번째 장면이 되겠죠. 근데 우리 애니메이션에서 가장 핵심적인 장면이 아니죠. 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장면은 바로 이 마지막 장면이겠죠. 자, 그래서 이 마지막 장면을 파일명을 수정하셔서, 자, 파일명을 000으로 이렇게 바꿔버리면 이 001 앞으로 가겠죠. 그러면 이 컷이 1번 컷이 되는 거예요.
그쵸? 가장 핵심적인 장면을 1번 컷으로 만들어 주시라는 거. 자, 이렇게 시퀀스로 만든 파일을 우리가 이 APNG assembler 기억나시죠? 자, APNG assembler를 실행시키신 상태에서 전체를 잡아서 그대로 드래그 하면은 자동으로 가장 빠른 번호가 앞으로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자, delay all frame. Delay all frame은 우리가 애니메이트 기준으로 해서 20 FPS를 잡았기 때문에 전체를 20프레임으로 바꿔주셔야죠. 20프레임으로. 자, 그 다음에 playback 세팅에서 반드시 앞에 체크 해제하시고 몇 번을 반복해야 될까요? 자, 라인은 무조건 4초가 돼야 된다고 그랬어요. 4초. 그러면 우리가 20장면이고 FPS를 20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1초가 된 거죠. 그러면 4초가 되려면 총 4번을 반복을 해줘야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확인. 자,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아웃풋 파일에서 저장할 위치를 잡아주신 다음에, 자, 우리 이거 라인 안에 그래서 APNG만 모아놓는 cyan 폴더를 이렇게 따로 만드시는 게 좋죠. 그 cyan이라는 폴더 안에 들어가셔서 뭐 예를 들어서 1번 뭐 발로 했니, 뭐 이거는 파일명이니까 여러분들이 편하시게 저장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장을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Make Animate PNG를 눌러주시면, 자, 이렇게 뭐 시퀀스 파일을 이용해서 APNG 파일을 완성을 하게 돼요. 나중에는 라인 크리에이티브 사이트에서 이 APNG를 제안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완성된 파일 한번 확인해 보면요. 완성된 파일을 확인할 때는요, 가장 좋은 게 바로 이 파이어폭스 브라우저가 가장 좋아요. 이 파이어폭스 브라우저가 바로 이 APNG를 개발한 회사죠. 그래서 이 APNG 파일을 파이어폭스 브라우저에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면 지금처럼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때 여러분들 딱 4초 후 정지가 된다는 거예요. 4초 후 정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애니메이트 파일을 이용해서 카카오톡 움직이는 이모티콘 GIF 추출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라인에 맞게 resize 하는 방법, 그 다음에 그 resize 하는 것을 시퀀스로 뽑고 마지막으로 APNG 파일 만드는 것까지 완성을 해봤어요.